네, 안녕하세요. 저 아나TV의 이대입니다. 자, 여기는 부천의 심곡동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보실 건물은요, 이 대로변에서 바로 3블럭 이면에 있는 꼬마 빌딩입니다. 그러면 위치를 보시고 건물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부천역 1호선입니다. 여기에서는 365m, 약 한 4분에서 5분 정도 거리되는 역세권인 건물이고요. 먹자 상권에 있는 건물입니다. 반대편은 이제 부천대학교도 있고요. 또 상업지역으로 먹자 상권이 아주 크게 구성된 지역입니다. 자, 그러면 건물 쪽으로 이동을 할 텐데요. 저기 앞에가 이제 부천역입니다. 네, 부천역. 이따가 이제 건물 촬영하고 저쪽으로 한번 가볼 거고요. 자, 주변 한번 상권을 살짝 둘러보시죠. 지금 이제 보고 계시는 데는 다 상업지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유명 브랜드도 입점이 되어 있고요. 저희는 바로 이 골목 안으로 들어갈 건데요. 자, 이동하시죠. 네, 오늘 이제 소개시켜 드릴 매물이요, 요 건물입니다. 네, 이 4층짜리 적벽돌 건물인데요. 건물 앞쪽으로 가기 전에 한번 주변을 잠깐 둘러보겠습니다. 먹자 상권이 저기 끝에까지 쭉 이어져 있고요. 네, 주변에 이제 뭐 음식점, 또 편의점, 뭐 노래방, 유흥가들이 많이 또 모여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자, 건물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앞에 도로는 이제 8m고요. 차가 세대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곳으로 도로가 넓은 편입니다. 자, 대로변 바로 이면인 건물이고요. 4층에 지하 1층이고요. 1층에는 홍중 샤브샤브가 있고, 그리고 저 좌측에 하나에 이제 환전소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가 또 중국인들이 좀 다소 모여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자, 좌측 편입니다. 네, 전면이 넓고요. 그리고 자, 건물 이제 우측 편이고요. 자, 내부로 들어가겠습니다. 지하는 이제 커피, 맥주 파는 곳이고요.
2층은 이제 음식점인데 현재는 네, 비어 있습니다. 네. 코로나로 인해서 중국인들이 많이 이제 빠지다 보니까 이제 공실이 하나 발생을 했고요. 자, 3층은 바로 주택이라서 여기까지만 보고 내려가겠습니다. 3, 4층은 이제 주택이고요. 명도 가능하고 용도 변경 가능합니다. 자, 올근생은 매입이 가능합니다. 네. 한 층의 면적은요, 4층이 9평, 3층이 25평, 2층이 30평, 1층이 30평, 지하가 이제 35평입니다. 건물 개요를 말씀을 드릴게요. 부천시 심곡동 165-20번지, 대지 53평, 준주거 지역이고요. 공시지가 7억 2,800, 매매 금액의 약 50% 가까이 나옵니다. 건물 135평이고요. 건폐율 66, 용적률 188, 4층에 지하 1층, 주차는 안되고 1989년도 보증금 8,200에 임대료 680만원, 수익률 5.4%인데 이거는 만실 기준입니다. 2층에 이제 공실이 하나 있고요. 2층은 1,500에 130만원 전에 받았다고 합니다. 매가 16억, 평당 3천만원입니다. 땅 모양을 보겠습니다. 아주 네모 반듯한 아주 이쁜 땅입니다. 네, 그러면은요, 매매 사례를 하나 살펴보고 자, 부천역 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곳에 이제 뭐 호재가 있다고 하면은요, 지금 현재 김포하고 이제 부천역이 GTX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사실 뭐 크게 의미는 없는 구간인데요. 자, 어쨌든 GTX가 이제 김포에서 여기로 온다는 게 그런 게 가장 호재이고, 아마도요, 지금 김포에서 엄청나게 지금 데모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원안이 이제 김포에서 하남시까지 강남을 지나는 구간인데 이게 김포 부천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원성이 지금 높은 상황이라서 아마도 김포에서 부천을 지나서 서울 쪽으로 연장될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이 부천에 집가 상승이 한 번 더 올 것으로 사료됩니다. 이 안쪽에 있는 건물인데요.
네, 자, 이 건물입니다. 2017년 7월입니다. 약 4년 전에요. 9억 2천에 매각이 되었고 평당 2,620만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소개 건물은 평당 3천만원에 나왔고요. 자, 4년 전에 2,600만원에 이 안쪽 골목에 나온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천 상권은요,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이 부천대학교도 있고요. 그리고 서울 신학대학교도 이 부천역에 있어서요, 대학생들이 굉장히 많이 모이는 곳이고, 또 중고등 학생들도 청년들도 굉장히 이 부천역에 많이 모이는 곳입니다. 그래서 상권이 이쪽은 이제 꾸준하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고 안정적인 상권이 유지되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 건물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일단 단점은 아주 건물이 오래되었고 엘리베이터 없고 주차 안 되고, 그리고 현재 2층 공실이고, 이 부분들이 이제 단점이고요. 장점은 일단 건물이 먹자 상권에 있고요. 준주거 지역의 수익률이 만약에 만실일 경우 5%가 넘습니다. 5.4%인데 굉장히 고수익성 건물이죠. 그리고 김포 부천이 GTX 확정이 되었고 서울까지 연장이 된다면 이 지역의 집가 변동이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지역이라서 그런 또 호재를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가 부천역으로 바로 논스톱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저는 이제 부천역 앞에 도착을 했습니다. 부천역은요, 주변이 다 상업지역이라서 다 먹자 상권으로 유흥가로 다 구성이 되었고요. 지금 현재 평일 오후 시간인데요. 자, 유동인구 아주 넘쳐납니다. 네, 유동인구 상당히 많은 곳이고 밤에도 굉장히 많은 곳입니다. 자, 학생들이 또 굉장히 많고요. 네, 뭐 직장인들도 마찬가지고, 여기 부천 광장입니다. 이제 여기에 뭐 CGV도 있고요.
뭐 롯데리아, 뭐 KFC, 아웃백 등 아주 유명 브랜드가 이 주변에 다 몰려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아나TV였습니다.